조피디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말 선물을 나눠드립니다. 오엘씨 양말 육십 켤레, 고스트 엑스엘 블랙박스, 시미디브이 후방 블랙박스, 아이지피 스포츠 속도계, 트리몬 롤링 속도계, 발리디온 에이 삼십구 전방 블랙박스 총 스물다섯 분께 이 상품을 모두 나눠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조피디입니다. 아, 올 한 해도 벌써 다 가고 이제 십이월이 되었는데요. 저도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올 한 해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올해 시작을 한 사천 명 정도 구독자로 출발을 한 것 같은데 어느덧 만 칠천 명이 되었고요. 좀 있으면 이만 명 달성 기념 이벤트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까지 왔는데요. 모두 구독자분들 덕분이고요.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뭐 다른 거 드릴 건 없고 굉장히 소소하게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거든요. 이제 또 연말이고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너무 소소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나름 이제 준비를 좀 했으니까 혹시 당첨이 되시게 되면은 감사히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먼저 이벤트 응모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고요. 그리고 이벤트 상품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길어지면 또 다들 뒤로 가기 누르고 안 보실 게 뻔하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이벤트 응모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벤트 응모 방법은 너무 간단한데요. 구독자분들은 바로 요 아래 더보기란 누르셔서 제가 구글 폼으로 만들어 놨거든요. 그 구글 폼 누르셔서 거기에 있는 정보 입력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하시고 폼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나중에 당첨이 되더라도 구독을 안 하셨으면은 취소가 될 수도 있으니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을 먼저 누르시고 구글 폼을 누르신 다음에 거기에 있는 필요한 한 서너 가지 답변해 주시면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아, 이벤트 상품들은 제가 그동안 광고하면서 협찬으로 받은 것도 있고, 또 이제 제가 리뷰를 위해서 구입을 했다가 그냥 리뷰만 하고 가지고 있는 물품도 있고, 이제 그런 물품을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나눠 드릴 건데요. 아, 제가 내년 연말에는 훨씬 더 영향력이 있는 유튜버가 돼서 각 제조사들에게 어, 나 이벤트 할 건데 어? 물건 좀 보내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경품 행사를 좀 진행을 해보는 것은 제 꿈이고요. 아, 힘들겠죠. 소소한 경품 행사니까 그래도 재미로 그냥 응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오엘씨 자전거 양말입니다. 오, 칼라가 진짜 다양해요. 더 있어요.
다 보여드리기 힘들 정도로 컬러가 많거든요. 이 양말이 개당 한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그냥 좀 편하게 신으실 자전거 양말로 저는 정말로 강추드립니다. 음, 제가 직접 신어보고 하니까 너무 괜찮아요. 솔직히 막 자전거 양말 메이커들 정말 비싸잖아요. 근데 얘는 한 사천 원 정도 하고 사천 원 값어치는 충분히 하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또 구입하시면 되고, 오늘 제가 협찬해드리는 제품들은 제가 요 아래다 링크를 달아드릴게요. 아무튼 요 오엘씨 양말 세 켤레 한 세트로 해서 총 이십 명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구독자분 이벤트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오엘씨 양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, 요겁니다. 아이지피 스포츠사의 비에스씨 삼백 속도계. 매달 공동구매를 진행했었잖아요. 그 공동구매에서 최초로 오 분 완판, 무려 이백 개를 오 분 만에 완판시킨 그 제품입니다. 아, 이렇게 인기 있는 속도계인지 몰랐는데, 진짜 가성비 속도계는 최고고요. 한 십몇만 원 정도 하나요, 이 제품이. 이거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의 속도계거든요. 트림의 롤린. 이 제품은 제가 리뷰를 위해서 제가 한번 아무튼 포장을 까긴 했지만 사용을 안 했다는 거. 아무튼 이 내비게이션에 특화된 이 트림 롤린 속도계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전방 블랙박스는 제가 볼 때는 가성비로는 최고입니다. 특히 세일하실 때 사면은 아주 가성비가 좋죠. 이 녀석도 제가 리뷰를 위해서 언박싱을 찍으려고 그냥 박스만 한번 까본 거거든요. 사용은 하지 않은 제품입니다. 이 고스트 엑스엘 제품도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이 전방 블랙박스였다면 이 녀석은 후방 블랙박스로는 지금 현재까지 얘가 최고입니다. 매직샤인의 시미 디브이. 이 제품은 너무너무 인기 있는 제품이라서 말이 필요 없죠. 이 제품도 제가, 어, 따로 구입을 했는데 또 구입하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, 어, 비닐 포장도 안 뜯은 새 거가 하나 있어서 이 제품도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요, 가성비 블랙박스로 정말로 유명한 에이 삼십구. 에이 삼십구 블랙박스. 와, 이 제품도 뭐 너무 인기 있는 제품이고, 변형을 해서 후방 블랙박스로 사용하기도 하시고, 그 다음에 좀 저렴한 가성비 전방 블랙박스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사실 이거 외에는 대안이 없죠. 그만큼 유명한 에이 삼십구 블랙박스, 이 제품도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일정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더보기란에 다 적어 놓을 테지만 십이월 십오일까지 구글 폼을 통해서 등록을 받고요. 그리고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 저녁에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직접 추첨을 해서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발송을 해드리면 아마 크리스마스 전에 수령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정말로 소소하지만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일정을 이렇게 잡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구독자가 뭐 만 칠천 명 정도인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땐 봄에 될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이제 이만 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제가 이만 명, 구독자 이만 명이 되면은 더 크게 어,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에 있는 거 아주 전부 다 나누어 드리는 이벤트를 또 한번 진행할 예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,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독도 좀 해주시고 어, 제가 조금 더 빨리 이만 명이 되어서 좀 더 빨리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올 한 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는 더욱더 열심히 하는 조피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